자, 원핵세포, 진핵세포는 계속 말했던 건데, 원핵세포, 진핵세포. 원핵은 핵이 없는 거라고 말을 하고요. 얘는 핵이 있는 거라고 말을 하죠. 원핵세포의 대표적인 게 세균 같은 것들인데 이렇게 생겨가지고 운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안에 DNA, RNA가 이렇게 퍼져 있는 모습이에요. 물론 세포 소기관들이 있고요. 이렇게. 진핵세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포 안에 핵막을 이중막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 안에 DNA, RNA가 이렇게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세포 소기관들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 원핵과 진핵의 가장 큰 차이점은 핵막이 있냐 없냐. 이거지. 핵이 없다라는 건 핵막이 없는 걸 말을 하고요. 핵이 있다라는 건 핵막이 있다라는 겁니다. 핵막이 있고 없고가 얼마나 큰 차이를 보이냐면 지금부터 보여줄게요. 자, 얘가 세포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효소를 만들어야 되고 단백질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단백질을 만들려면 먼저 뭘 만들어야 돼? RNA를 따다다다다다다다닥 만든 다음에 이거를 리보솜으로 보내가지고 단백질 만들어야 되지. 그지? 근데 따다다다 이렇게 만드는 도중에 주변에 있는 세포 소기관들이 날아와서 꽝 부딪혀버리게 되면은 모든 게 꽝 나버린다 그랬어요. 꽝 나버린다. 여태 만들었던 RNA가 꽝! 이런 된장, 그죠? 워드 프로세서를 치다가 전원이 나가는 느낌, 그죠? 그런 느낌으로 꽝 나버립니다. 굉장히 뭐하다? 불안정하다. 안정하지 못하다. 하지만 이 안에서 진핵세포 같은 경우는 이 안에서 RNA를 따다다닥 아무리 만들더라도 세포 소기관들이 미안, 공! 1차적으로 방해하는 뭐가 있다? 핵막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호되고 있다는 거죠. 그지? 그래서 안정성이 확보가 됩니다. 앞으로 진화를 해야 하는 입장이라면 원핵이 좋을까? 진핵이 좋을까? 당연히 진핵이 좋습니다. 안정성이 확보가 돼야 돼요. 에너지도 아까 많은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환경이 되어야 하고요. 좀 더 안정적으로 자기를 복제할 수 있는 시스템도 갖추어줘야지 추가적인 어떤 진화를 계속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공통적인 특징이 될 거고요. 그 다음 핵막 얘기했고요. 막성세포 소기관. 막성세포 소기관. 이거 많이 물어보는데, 막성세포 소기관. 막을 가지고 있는 세포 내에 작은 기관들 말이에요. 막을 갖고 있는 작은 기관들. 예를 들어 뭐가 있냐면 뭐 소포체라던가 골지체라던가 뭐 핵막도 마찬가지고요. 굳이 따진다면 그렇고요. 소포체, 골지체, 뭐 핵막, 또는 뭐 리포솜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리소좀 이런 것도 전부 다 세포 내에 들어있는 막성 세포 소기관인데 전부 다 이런 거야. 소포체는 이렇게 이중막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어떤 물질들이에요. 다 이중막, 이제 이중막으로 되어 있는 이런 물질들입니다. 리포솜 아까 봤었던 구조죠. 그래서 이렇게 막을, 세포막, 인지질, 이중층 구조로 되어 있는 이런 막성 구조물을 갖고 있는 것을 막성세포 소기관이라고 말하는 거야. 자, 그런데 봐봐. 요 녀석은 핵막도 없죠. 중요한 건 이것들이, 이런 막성세포 소기관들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은 핵막으로부터 핵막이 먼저 만들어지고 핵막이 아 이거 좀 뭔가 좀 더 필요한데 핵막이 약간 더 늘어나가지고 이런 것도 만들고 핵막이 늘어나가지고 창고 형태의 골치도 만들고 핵막이 늘어나가지고 또 어떤 조그마한 이러한 덩어리 모양의 소포체도 리소좀도 만들고 막 그래요. 핵막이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이런 막성 세포 소기관들이 추가적으로 발전된 거야. 근데 얘는 핵막조차도 없으니까 다른 건 당연히 만들어질 여력이 없습니다. 그럼 원핵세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인지질 이중층 구조는 뭐밖에 없는 거야? 세포막밖에 없는 거야. 세포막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인지질 이중층 구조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자식은, 이 녀석은 막성 세포소기관이 있다 없다? 없다. 막성, 막을 가진 세포소기관은 없다라고 말하는 거야. 하지만 이 안에는 이게 바로 이게 소포체야. 소포체. 세포막이 늘어진 것 같지 않아? 세포막이 늘어나서 소포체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주머니 역할을 하는 이렇게 생긴 주머니 역할을 하는 골지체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소화물질, 다른 것들을 녹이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 이렇게 생긴 물질이 바로 리소좀이라는 물질이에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핵막으로부터 비롯된 물질들입니다. 저런 진핵세포가 이런 막성세포 소기관을 함께 가지고 있다는 거야. 얘는 막성세포 소기관이 있다. 하지만 얘는 막성세포 소기관이 없다라는 거 되게 중요하게 다룹니다. 그래서 선생님, 리보솜은요? 리보솜. 기억해, 리보솜. 이 리보솜은 뭐 만드는 기관이야? 단백질 만드는 거거든. 그림 그려준 적이 있는데 리보솜은 대단위체와 소단위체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거 전부 다 뭘까? 이거 세포막으로 구성된 거 아니야. 다 뭐야? 그냥 단백질 덩어리야. 단백질로 구성된 덩어리란 말이야. 그러므로 리보솜은 막성 세포 소기관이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 막성 세포 소기관이 아니다.
근데 얘도 리보솜이 있어야 되고 얘도 리보솜이 있어야 돼요. 단백질을 만들어야 살아갈 수 있으니까. 리보솜 있잖아요. 막성세포 소기관. 그럼 틀린 말이라고. 리보솜은 막성세포 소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오케이? 중요합니다. 리보솜은 막성세포 소기관이 아니에요. 그리고 원핵은 크기가 작다. 세균과 같은 것들이 있고요. 진핵은 크기가 크다. 2배에서 최소 2배에서 20배까지 크네요. 근데 크다. 그러면 원핵에서 왜 진핵으로 진화를 했냐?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겠죠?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원핵에서 진핵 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진화를 했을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고요. 그럼 어떻게 핵막을 만들었을 것이냐에 대한 가설이 막진화설이 돼요. 원핵에서 진핵으로 가는 방법을 봅시다. 이렇게 DNA, RNA가 이렇게 퍼져 있는 상태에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세포막을 늘려요. 이렇게 쭉 늘립니다. 쭉 늘려가지고 쭉쭉쭉 늘려가지고 쭉 늘려요. 쭉쭉 늘려가지고 어딜 감싸는 거야? 이렇게 쭉 감싸는 거예요. 이렇게 쭉 감쌉니다. 이렇게 감싸. 쭉 늘려가지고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이렇게 감쌉니다. 이해되죠? 쭉 늘려가지고 한 바퀴 돌린 거야. 여기를 퉁 끊어줍니다. 퉁 끊어가지고 이렇게 막아주게 되고, 이것들을 땅땅 둘러싸게 돼가지고 동그랗게 둘러싸가지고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이중막으로. 왜 이중막인지 알겠죠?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중으로 이렇게 짠 거잖아. 이중막인 거야. 그래서 핵막이 이중막인 것도 뭐가 맞다는 증거야? 이 세포막이 진화했다. 세포막이 진화해서 핵막을 만들었다라는 요 썰이 무슨 썰이다? 이게 바로 막진화설이에요. 막진화설. 막진화설이 맞다라는 근거가 뭐냐 그러면 핵막이 몇 중막이다? 이중막인 거 봐라. 막진화설이 맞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이게 막진화설이야. 그래서 뭘 확보했다? 안정성을 확보했다. 안정성을 확보했다. 자, 이렇게 해서 진핵이 탄생합니다. 그 단세포 진핵생물이 살아가는데 얘는 아직 종속 영양을 하거든. 종속 영양. 주변에서 물질을 끌어들여가지고 그걸 소화시켜 먹고 살거든요. 주변에서 물질을 끌어들여 소화시키니까 이 안에는 아직은 막성 아니지만 이렇게 생긴 아까 소화물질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소화물질들이 만들어져 있고, 원핵일 때는 소화물질들이 아무데나 퍼져 있었어. 굉장히 위험한 물질 같은 것들이야. 위험한 소화물질들이 퍼져 있다가 잘못해서 DNA에 닿으면 막 자살해버리고 죽어버리고 이랬던 상황인데, 이제 막이 만들어지고 나서, 핵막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것들도 안정성 있게 어디에 가두기 시작했다? 막 안에 가둔 거야. 이 막 안에 가둔 유물질을 뭐라 그래? 이것들을 갖다가 리소좀이라고 해요. 리소좀. 암기법. 리가 다시 RE, 소가 작을 소, 좀은 SOME, 덩어리를 말합니다. 다시 작게 만드는 덩어리, 소화시키는 덩어리를 말합니다. 네, 암기법이야. 리소좀이란 다시 조그맣게 만드는, 막 분해해서 작게 만드는 그런 덩어리다. 리소좀이라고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리소좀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주변에서 어떤 물질이 이렇게 있으면 이 물질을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너 일로 들어와. 안으로 쭉 끌어들여가지고 이거를 내포작용이라고 해요. 내포작용. 안으로 끌어들입니다. 안으로 끌어들여서 얘를 퉁 끊어줘. 이것까지는 아직 안 배웠겠지만 안으로 끌어들여서 퉁 끊어지니까 전체적인 요 봐봐. 이 바깥에 둘레를 이루고 있는 전체적인 세포막의 면적이 있겠지. 하나를 끌어들여서 퉁 떨어뜨리면 세포막의 전체 면적은 커질까 줄어들까? 줄어들겠죠. 줄어들겠죠. 줄어들면서 얘를 안으로 끌어들인 거야. 그래서 얘를 갖다가 죽었어 생각해가지고 펑 터져. 얘도 세포막이니까 어떻게 돼? 바로 합쳐집니다. 합쳐져서 이 물질이 그대로 가서 얘한테 방출되는 거야. 퉁퉁퉁퉁퉁퉁 소화돼서 얘를 쪽쪽 빨아먹고 사는 거야. 이거를 세포 내 소화라고 합니다. 세포 내 소화. 세포 내에서 소화시킨다라고 해요. 세포 내 소화라고 해요. 세포 내 소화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먹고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어떤 녀석을 흡수를 했더니 이 녀석이 어떻게 했어? 나는 소화가 전혀 안 돼. 나는 소화가 안 되지롱 그러는 거야. 얘가 이름이 뭐였어?
미토콘드리아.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왜냐면 미토콘드리아는 자기만의 뭘 갖고 있다? 자기만의 DNA를 가지고 있어요. 자기만의 DNA가 있다는 건 자기만의 RNA가 있다는 거고, 자기만의 RNA가 있다는 것은 아니, RNA가 있다는 거고, RNA를 이용해서 뭘 만들었다? 리소좀을 이용해서, 리보솜을 이용해서
단백질.
자기만의 단백질도 만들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다시 미토콘드리아는 자기만의 DNA도 있고요. 자기만의 리보솜도 있기 때문에 자기만의 DNA, 자기만의 단백질을 만들어서 그 단백질들을 갖다가 자기를 보호하는 단백질을 만든 거예요. 이렇게. 이 보호하는 단백질은 뭐가 통하지 않는다? 리소좀의 이 분해 물질이 통하지 않는 보호막인 거야. 전혀 분해가 안 되는 거지. 응?
얘는 골치야. 이 입장에서는. 들어왔는데 소화도 안 돼. 먹고 얘를 먹을 수가 없어. 분해시켜 쓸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얘랑 협상을 하죠. 협상을 해서 얘도 하나의 세균이니까 이 세균과 얘가 협상을 해서 같이 살기 시작합니다. 얘는 뭘 잘한다? 나는 에너지를 잘 만들죠. 얘가 스스로 이 물질을 흡수해서 에너지 만들려면 힘들었는데 얘는 에너지를 만드는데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세균이었단 말이야. 얘한테 뭐만 공급해주면 돼? 영양물질하고 산소만 공급해주게 되면은 에너지를 굉장히 잘 만드는 물질이란 말이야. 그래서 같이 살기 시작한 거야. 또 식물 같은 경우는 뭘 또 끌어들입니까? 식물 같은 경우는 자기 안으로 이렇게 생긴 이상한 세균, 그죠? 광합성을 하는 세균. 우리 알고 있죠? 이름이 유남세균, 그죠? 남세균을 끌어들여. 물론 끌어들인 거니까 바깥쪽 막의 색깔은 흰색으로 그려줘야 합니다. 그죠? 얘도 당연히 이중막이죠. 자기가 갖고 있던 막이 있는데 바깥에 한 막을 더 싼 거니까. 얘도 자기 막이 있는데 바깥에 한 막을 더 쌌으니까 또 이중막인 거죠. 이중막인 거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기만의 DNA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만의 단백질을 만들어서 얘도 분해가 안 돼. 너는 모자라니? 또 공생을 시작합니다. 나는 엽록체라는 녀석인데 나는 산소, 이산화탄소하고 물 넣어주고 적절하게 빛만 쪼여주면은 내가 포도당하고 산소 만들어줄게. 이런 거야. 헐, 이거를 갖다가 그대로 얘한테 주면은 에너지도 만들고 에너지 만들면서 이산화탄소하고 이 자식 물을 만들어요. 헐, 이거 봐라. 이거 갖다가 돌리면 와, 나는 빛만 쪼이면은 끝나네. 그지? 빛만 쪼이면 다 일사 살린 거야. 이 세포 입장에서는 빛만 쪼이고 있으면은 이 두 녀석이 얘가 빛에너지 이용해서 포도당 산소 만들면 포도당과 산소 이용해서 에너지 막 만들어서 막 그거 하는 거 이용하면 돼요. 쓰면 됩니다. 에너지 만들면서 나타난 부산물들이 또 광합성의 재료로 사용되니까 이건 일석이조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세포 내에 공생을 시작했다는 것이 단세포 진핵생물이 출현하고 그 아래서 막진화설과 세포 내 공생설이 생겨난 이유들입니다. 그럼 안정성 확보됐지, 에너지도 겁나 잘 만들지, 이제 뭐 할 수 있다? 더 크게 진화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단세포 진핵생물들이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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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 시작한 게 바로 다세포 진핵생물입니다. 147조 맨 밑에 이런 세포들, 단세포 진핵생물들이 막 모여가지고 하나의 군체라는 걸 이루어요. 군체. 군체.
군체. 이 군체라는 걸 이루게 되고요. 군체를 이루었다가 각각의 기능을 분화시켜가지고 이제 너는 이 기능을 담당을 해. 나는 이 기능을 담당할게. 다시 말해서 너는 생식세포를 만들어. 나는 운동을 할게. 그래서 운동을 하는 기관 따로, 생식세포를 만드는 곳이 따로, 또 영양물질을 저장하고 있는 곳 따로, 이런 식으로 기능을 분화시켜서 하나의 커다란, 좀 더 커다란 몸체를 가진 개체로 진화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다세포 진핵생물의 출현입니다. 조금 남았는데 오늘 다 못하겠다. 자, 생물의 진화에 대한 내용은 다음에 좀 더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시험 범위 이제 다 한 거야. 응? 다 한 거야. 안 한 거 없어.